안녕하세요 여러분, 섬섬입니다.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벌써 1월 달이 거의 다 끝나가는데 여러분들의 2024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영상을 켰습니다. 먼저 정말로 뒤늦게 새해 인사드리는 점 너무 죄송하고요. 정말로 보고 싶었답니다. 연말이 다가오면 새해가 다가온다는 말이잖아요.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다가온다는 뜻이기도 한데 저는 그럴 때마다 정말 깊은 우울감에 빠지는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는 특히나 사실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모두에게 아주 기쁜 날이고 기쁜 휴일이잖아요. 근데 저는 그래가지고 행복하지 못하고 기쁘지 못해서 더욱더 불안감과 조급함에 시달리는 것 같고, 연말이 다가온다는 것은 한 해가 마무리됐다는 거고 새로운 해가 시작된다는 뜻인데 한 해 동안 내가 뭘 했지? 성과적인 면에서도 계속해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질책하게 되고 새해가 다가오는 게 두렵기도 하고 나는 또 이렇게 우울한 채로 한 해를 또 살아가야 되겠구나. 한 살의 나이가 먹고 우울감을 해결하고 떨쳐내는데 아직까지 해답을 못 찾고 나아지지 못하고 있는데 또 살아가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말과 새해에는 좀 우울한 것 같아요. 불안하고. 저도 새해가 됐답시고 새해 목표를 나열을 해봤어요. 한 30가지 나열해봤는데 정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단어가 생각 안 나는데 좀 애매하게, 그러니까 구체적이지 않은 거를 안 세우고 정말 최대한 구체적이고 정말 사소한 것도 내가 지켜내고 해봐야겠다 싶은 것들을 좀 적어봤어요. 예를 들면 택시 타는 거 줄이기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내 자신을 돌보기 이런 것도 어떻게 내 자신을 돌볼까 했을 때 내가 좋아하는 책 조금 더 많이 읽어보기 이런 식으로 새해 목표도 세워봤어요. 저는 아직도 이직에 성공하지 못했고 퇴사에 성공하지 못한 채로 살아가고 있어서 새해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야근을 하면서 아주 바쁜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여전히 재택을 하는 날이거나 주말 중에서도 아무것도 없는 토요일에는 정말로 큰 무기력감을 느끼면서 침대 밖을 거의 못 벗어나는 것 같아요. 사람은 당연히 만나지도 않고 샤워도 하지 않고 화장도 하지 않은 채로 그냥 침대에만 계속 있는 것 같아요. 졸리지도 않은데 계속 잠을 자야 된다는 강박에 시달려서 뭔가를 하고 어딘가를 가면 내가 너무 에너지가 없고 힘이 없을 거란 생각에 힘을 비축하려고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럴수록 더 무기력해지고 기분이 다운이 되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일을 하는 게 정말 억지로라도 바쁘게 사는 거니까 도움이 되는 것 같기는 한데 결코 건강하지 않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. 제가 최근에 부산으로 출장을 좀 길게 다녀왔는데 정말 새벽까지 막 바쁘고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모든 행사가 끝나고 방에서 그냥 혼자 펑펑 울었어요. 새벽까지. 울면서 저도 아, 내가 결코 괜찮은 게 아니구나. 그냥 울 시간이 없고 우울할 시간이 없어서 울질 않고 우울해하지 않는 거지 내가 괜찮은 상태는 아니구나 많이 느꼈고, 그렇게 생각하면 일을 함으로써 감사한 거고 바쁨으로써 상태가 더 괜찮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뿌리 속 깊숙한 부분은 아직 많이 연약하고 온전치 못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병원도 가야겠다 싶었는데 아직까지 역시나 못 가고 있고 약을 안 먹은 지도 엄청 오래됐고 그러고 있어요. 벌써 2024년에 1월이 마무리가 되는 와중에 여러분들한테 새해 인사도 아직 못 올렸고 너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2024년이 되자마자 뭔가 새해 목표를 세우는 영상을 만들어 볼지 어떻게 한 해를 살아갈지 이러한 영상도 찍고 싶었는데 사실 할 말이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애써 힘내서 한 해를 살아가보자 라는 말도 하기 싫고 새해라는 이유로 힘을 내고 새로운 목표 설정을 하고 으쌰으쌰 해야 된다는 것도 강박으로 다가오고 힘을 내지 못하고 새해를 새해답지 못하게 못 즐기고 뭔가 모두가 다 리셋되고 리프레시 되는 느낌인 반면에 저는 아직도 허물을 못 벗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기다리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올리게 됐습니다. 제 자신이 바쁜 일상을 살아가면서 엄청나게 많은 업무를 해내가면서 일에 대한 뿌듯함을 느껴서 그렇게 바쁜 직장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일종의 학대일 수도 있겠다, 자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우울한 게 두려워서 애써 바쁜 삶을 선택하고 있는구나 싶기도 했어요. 하나의 우울감 회피 형식으로 그냥 실제로 바쁘기도 하지만 계속해서 그 바쁜 삶을 살아가는 거죠. 여러분들은 잘 지내고 계신가요? 너무 궁금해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제가 머지않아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릴게요. 그러면 오늘도 살아내주셔서 감사하고 2024년 힘차게 시작했든 힘들게 시작했든 우리 모두 시작한 거니까 2023년 한 해 동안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 살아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존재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그럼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각자의 모습 있는 그대로 각자의 자리에서 잘 해내시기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